제가 요즘 즐겨보는 종이의 집에 나오는 종이접기를 해보겠습니다. 교수가 그 경감이랑 통화할 때랑 개빡치는 상황에서도 만들더라고요. La Casa De Papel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는 장미접기 색종이를 사용했어요. 우선 반 접어주세요. 펼쳐주시고 한 번 더 접겠습니다. 그 다음 세모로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세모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무늬가 생겼고요. 혹시 방석 접기를 아시나요? 여기 각각의 꼭지점이 이 중간으로 모이게 접는 걸 방석 접기라고 합니다. 지금은 네 면 말고 세 면만 방석으로 접을 거예요. 이 꼭지점이 요 안쪽으로 올 수 있도록 접겠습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세 면만 접으시고 나머지 한쪽 면은 반대로 접어주세요. 하셨나요? 다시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할 겁니다. 접어주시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하셨나요? 그럼 뒤에 접지 않은 이 부분이 있는데 뒤집어서 이 정사각형 모양이 위쪽으로 오도록 들어주시고 여기서 위로 세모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셨나요? 하셨으면 색종이를 이렇게 이 사이 틈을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한 장이 꺼내집니다. 요렇게요. 안에 보시면 여기에 한 장이 꺼내지거든요. 이거 한 장을 꺼내서 쭉 들어주세요. 천천히 여기를 꽉 잡으셔야 돼요. 들으시고 여기를 접어주세요.
그 다음 얘도 살짝 벌려주시면 두 부분을 안에 이렇게 한 장이 들릴 거거든요. 얘를 접어서 이렇게 꽉 눌려주세요. 하셨나요? 하셨으면 이 두 장의 갈래가 있는데 한 장을 밑으로 내려주세요. 혹시 내리셨는데 이 모양이 아니라 이 모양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얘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. 하셨나요? 하셨으면 여기 한 장을 손으로 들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들고 옆에서 보시면 중간에를 안으로 밀어넣고 얘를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여기에서 이 중간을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하셨나요? 하셨으면 이제 뒤에 등 부분을 보시면 여기도 이제 한 장이 나오려고 하거든요. 여기 한 장 꺼내는 거 아까 했던 것처럼 비슷하게 한 장을 여기 위를 잡으시고 한 장을 꺼내주세요. 이렇게 여기 있던 걸 여기 있던 걸 이렇게 꺼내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꾹꾹 눌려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마치 경감이랑 통화하는 프로페서의 모습을 상상하며 저도 친구랑 통화할 때 가끔 접곤 한답니다. 끝입니다. 짜잔.